계절을 한 달 앞설 정도로 포근했지만 우려했던 대로 공기는 더 탁해졌습니다. 오후 들어 미세먼지가 추가 유입되면서 이처럼 하늘이 더 뿌얘졌고요. 밤이 된 지금은 곳곳에 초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단계까지 오른 상태인데요. 밤 사이에는 북서쪽에서 청정한 기류가 유입되면서 먼지를 모두 밀어내겠습니다. 대신 다시 추위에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강원 중북부 산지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졌고요. 내일 아침 철원의 수은주가 영하 7도, 서울과 대전 영하 4도가 예상됩니다. 또 칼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10도 안팎까지 뚝뚝 떨어지니까요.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 하늘 다시 맑게 드러나겠지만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동해안에는 건조특보가 확대 강화된 가운데 더욱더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보시면 서울 영하 4도, 안동 영하 4도 등으로 오늘보다 2도에서 5도가량씩 낮아지겠습니다. 한낮에도 서울 3도, 전주가 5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모레 절기 우수를 지나서는 오히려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7도 안팎까지 더 떨어지겠고요. 이번 추위는 주 후반까지도 길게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